천지가 열린 이래 인류는 결코 싸움을 멈추지 못했다. 그리고 우리의 민민은 사람들이 왕으로 추앙하는 가장 강력한 존재였다. 영원한 전쟁을 끝내기 위해선 한 명의 통치자가 필요했다. 피가 얼마나 흘러도 그는 자신의 힘으로 새로운 세상을 창조해야 했다. 상대가 아무리 뛰어나도 이 남자 앞에서는 단 하나의 결말뿐, 그것은 죽음이었다. 수많은 이들은 그를 무고한 생명을 빼앗는 악마라 불렀지만 중요한 건 전쟁을 끝내는 것뿐이었다. 폭격은 그치지 않고 사람들의 비명은 하늘을 찔렀다. 가장 강력한 왕의 이야기가 새로 쓰였다. 모든 것을 가졌지만 그는 여전히 고독했고 결국 그 황제는 갑작스레 세상을 떠났다. 모든 게 끝난 듯 했지만 누군가 민에게 새로운 삶과 빛을 기원했다. 그렇게 눈을 떴을 때 고독한 왕은 젊은 부부의 아들로 다시 태어났다. 그 아이의 이름은 아토아토였다. 처음엔 낯선 것들로 가득한 세상을 이해하지 못했고 눈앞에 두 사람이 누구인지 물었다. 하지만 곧 자신이 죽었으며 부모 밑에서 다시 태어났다는 걸 알았다. 전생에 수많은 전쟁에서 승리했던 자가 이제 갓난아기의 몸에 갇혔다는 사실이 믿기지 않았다. 민의 어머니는 앨리스 앨리스, 아버지는 존존이었다. 처음 아이를 가진 이들은 아토를 정성껏 돌봤다. 모든 것이 순조로웠다. 다만 이 몸 안에서 민은 자신을 전혀 통제할 수 없었다. 어린 왕에게는 끊임없는 답답함이 있었고 때때로 실수를 저질렀지만 어머니는 기꺼이 기저귀를 갈아주었다. 이 몸이 감옥 같다는 느낌을 지울 수 없었다. 여러 번 꿈에서 깨어나길 바랐지만 이상한 일들은 멈추지 않았다. 하지만 몇 가지는 어린 왕의 관심을 끌었다. 바로 아버지가 전생에는 없던 힘을 사용하는 모습과 어머니의 뛰어난 치유 능력이었다. 이 세계에는 그가 설명할 수 없는 힘이 존재했다. 아버지는 동료들과 함께 괴물을 사냥하며 세상을 탐험했다. 아토는 항상 주위를 관찰했다. 지식은 곧 힘이었고 이 사회에서는 개인이 무기를 소유할 권리가 있었다. 그 자체로 위험의 징표였다. 그래서 그는 빨리 강해지길 원했다. 불편한 나날은 계속되었다. 어머니는 자주 아들을 재웠지만 아토는 더 많은 것을 경험하고 싶었다. 하지만 사랑과 보살핌을 받는 기분도 나쁘지 않았다. 아토는 늘 사람들을 관찰하려 애썼다. 지식은 곧 힘이고 이 사회에서는 개인이 무기를 소유할 권리가 있다. 그 사실만으로도 이곳이 얼마나 위험한지 알 수 있다. 그래서 소년은 빠르게 강해지고 싶어 했다. 불편한 나날은 계속되었다. 어머니는 아들을 재우려 했지만 아토는 더 많은 것을 탐험하고 싶어 했다. 하지만 사랑받고 보살핌 받는 기분도 나쁘지 않았다. 전생에서 맨은 평화로운 잠조차 꿈꾸지 못했다. 암살자들이 끊임없이 목숨을 노렸기 때문이다. 시간이 그렇게 흘러 어느새 아토는 포기할 줄 알게 되었다. 거울 앞에선 그는 부모님을 기쁘게 했다. 그들은 아들을 귀염둥이라 부르는데 맨은 그 호칭을 도저히 받아들일 수 없었다. 황제의 위엄은 아직도 살아있는데 그런 이름으로 불리다니. 몇 달이 지났지만 아토는 여전히 그 이름에 익숙해지지 못했다. 그렇지만 그건 세상을 탐험하는 기쁨에 비하면 작은 문제였다. 그래서 어머니가 재우러 올 때 몰래 앨리스를 속여 밖으로 나오게 하고 자신은 조용히 땅으로 내려갔다. 몸을 자유롭게 조절할 수 있게 된 후에는 이 일이 훨씬 쉬워졌다. 아토는 엄마가 눈치채지 못하게 최대한 빨리 기어갔다. 다행히 집에는 필요한 정보를 가득 담은 서재가 있었다. 지식은 곧 무기였고 마침내 어린 왕은 원하는 것을 손에 넣었다. 카엔 대륙. 그가 태어난 곳에는 세 왕국이 있다. 먼저 지하에 광범위하게 사는 드워프족, 그리고 숲 깊은 곳에 자리한 엘프 왕국, 마지막으로 가족이 사는 사핀 왕국. 인간 왕국은 인구가 가장 많다. 이곳은 민이 다스리던 과거와 비슷한 군주제 국가다. 하지만 다른 점은 황금이 약탈의 대상이 아니라 상속된다는 것이다. 전생과 비교하면 이 세계는 발전의 길이 있다고 할 수 있다. 기본 정보 외에도 아토는 한 권의 책을 찾았다. 기술이 발전하지 못한 이유 중 하나가 바로 마법 때문이었다. 여기서 맨은 부모가 사용하는 힘이 마나로 구성되어 있으며 마나 조종 능력은 대부분 부모로부터 유전된다는 것을 깨달았다. 백 명 중 한 명은 태어날 때부터 특별한 능력을 지니고 있었다. 능력을 활성화하는 두 가지 방식이 있었는데 그것은 아우멘터와 콘주러였다. 아버지는 몸을 강화하는 아우멘터 유형으로 전사처럼 막강한 힘과 높은 방어력을 가졌다. 콘주러는 마나를 밖으로 발사해 자유자재로 조종할 수 있었다. 어머니도 한때 시도했지만 평범한 사람이 아닌 듯했다. 힘을 다루는 핵심은 마나코어였다. 마법사로 각성하는 시기는 보통 사춘기 초반부터 청소년기 말까지였다. 몸 안에 잠재된 마나 조각을 한 점으로 모으고 동시에 마나 고리를 만들어야 마법사가 될 수 있었다. 전생의 민킵도 이와 비슷한 힘을 알았지만 아토는 그것을 기회라고 불렀다. 내면의 힘으로 모든 전투에서 승리하게 하는 힘이었다. 그 중심에는 기의 중심이 있었다. 소년은 전생의 지식을 이용해 이 힘을 이번 생의 무기로 만들고자 했다. 마나 조각을 모으던 중 엄마에게 들켜 더 이상 배울 수 없었다. 앨리스는 아들의 기운을 느끼고 걱정했지만 사실 아토가 방귀를 뀐 것이었다. 처음엔 스스로 통제했다고 생각했지만 손을 내려보니 따뜻했다. 어린 왕은 너무 몰입한 나머지 실수를 깨닫지 못했다. 다시 한번 이 몸이 자신이 원하는 대로 할 수 없는 감옥임을 느꼈다. 시간이 흘러 이제 아토는 두 살이 되었고 엄마는 아들의 변화를 일기장에 기록했다. 앨리스에게 아토는 세상에서 가장 사랑스러운 아이였다. 호기심 많고 무엇보다도 울지 않는 착한 아이였다. 하지만 부부가 걱정하는 것은 아토가 웃는 모습을 한 번도 본 적 없다는 점이었다. 밖에서는 다이논이 아토에게 검술을 가르쳤다. 나뭇가지를 휘두르는 모습을 보고 아버지는 아들이 재능이 있다고 칭찬했다. 하지만 어머니는 이 점을 좋아하지 않았다. 남편에게 물었다. 세상에서 가장 사랑스러운 아이에게 왜 이런 훈련을 시키느냐고? 아이는 이제 막 걸음마를 시작했는데 말이다. 이 시기 민도 아버지와 어머니의 권력이 얼마나 강한지 깨달았다. 조는 아내에게 감히 반박하지 못했다. 아토는 이 세계가 모계사회인지 의심했다. 조금 자란 그는 엄마와 함께 마을을 탐험하며 새로움을 경험했다. 기쁨에 연신소리를 질렀고 엄마도 그 마음을 이해해 여기저기 데리고 다녔다. 무기를 통해 어린 왕은 이 나라의 기술 수준을 평가할 수 있었다. 이곳에는 전생에 없던 다양한 물질이 존재했다. 그중 가장 특별하고 매혹적인 것은 마법이었다. 오늘은 지금까지 몰래 연구해온 정보보다 더 큰 수확을 얻은 날이었다. 오후가 되자 아토는 졸음을 느꼈다. 그는 부모님의 사랑을 깊이 느꼈다. 불편한 점도 있었지만 결국 그에겐 불평할 게 없었다.
부모가 돌봐준다는 느낌이 이런 것이었다. 전생의 매는 그런 감정을 한 번도 느껴본 적 없었다. 태어난 지 몇 주 만에 고아원에 버려졌고 그곳에서 비슷한 처지의 친구들과 자랐다. 아토는 항상 어머니를 갖고 싶어 했다. 그리고 지금 그 소원을 이루었다. 그녀와 함께하는 따뜻함은 정말 편안했다. 앨리스는 아들이 자주 침대를 몰래 빠져나와 책을 읽는 걸 눈치챘다. 아토가 시장에서 새로움을 보고 눈을 빛내는 모습도 알았다. 아버지인 다이논의 모험심을 물려받은 듯했다. 언젠가 아토가 자라면 아버지처럼 세상의 무수한 신비를 탐험할 수 있을 것이다. 어머니는 아들이 평화롭고 순탄한 길을 걷길 바랐다. 다음 날 아토는 언제나 옆에 있는 살아있는 교과서가 있어 행운이라 느꼈다. 매일 아버지가 훈련하는 모습을 보며 많은 것을 깨달았다. 아버지는 전사라 마법 사용에 능하지 않았다. 어머니도 이 부분에선 남편이 조금 부족하다고 했다. 반면 체력은 흠잡을 데 없었다. 아토는 그 모습을 보고 직접 해보고 싶어졌다. 하지만 낮잠 시간이 다가와 엄마가 허락하지 않았다. 방법이 없어 아토는 자신의 특별한 능력을 써서 설득했다. 바로 귀여움을 발산해 앨리스를 매혹시키는 것이었다. 처음엔 거절했지만 아토가 애원하듯 계속 부탁하자 결국 허락했다. 어린 왕은 이번에 이겨서 기뻤다. 이 년간 아토는 방대한 지식과 경험을 쌓았다. 가장 큰 수확은 몸 안의 마나 코어 형성이었다. 숱한 잠재 조각들이 한 점으로 모여 거대한 힘을 만들었다. 이 과정에는 집중력이 절대적으로 필요했다. 전생의 기억을 유지하며 쏟은 노력은 결국 보상받았다. 마지막 조각을 모으자 마나 코어가 완성되었지만 동시에 큰 폭발이 일어나 부모님이 밖에서 영향을 받았다. 등에 큰 부상을 입었음에도 다이노는 아들을 보기 위해 달려왔다. 그러나 부부가 본 것은 아토가 세 살도 안 된 나이에 각성한 모습이었다. 이는 큰 발전이라 생각했지만 갑자기 떨어지는 나무 판자의 위험을 무릅쓰고 엄마가 몸을 던져 막았다. 아버지도 재빨리 반응해 모든 것을 날려버렸다. 아슬아슬하게 목숨을 건진 아토는 처음으로 부모의 걱정을 느꼈다. 무의식 중에 크게 울며 엄마를 불렀고 가족 모두가 아들의 무사함에 눈물을 흘렸다. 전생의 기억을 잠시 떠올렸다. 그때 매는 사신에게 암살당했다. 심의회는 즉시 가해자에게 사형을 선고했지만 집으로 아내와 아이를 데려간 후 집행하는 조건부 사형이었다. 가해자는 황제에 맞섰음을 인정하며 간청했다. 아내와 아이는 아무 잘못도 없으니 그들을 살려달라고 부탁했다. 만약 고향으로 돌아가야 한다면 겪을 어려움은 내용이 이어지지 않아 번역 생략. 내용이 이어지지 않아 번역 생략. 죽음보다 더 무서운 것은 기다림이다. 내 목숨이 어떻게 되든 상관없다. 그러나 적어도 그레이 왕님께 간청한다. 제 아내와 아이들을 살려달라고. 의회는 왕이 우리를 이끄는 빛이라 믿으며 이런 사소한 문제로 폐를 끼칠 수 없다며 거절했다. 젊은이는 계속 간절히 도움을 요청했지만 결국 아내와 아이들은 즉시 죽임을 당했다. 의회는 그레이 왕이 직접 나설 줄 몰랐지만 그 행동을 진정한 자비로 여겼다. 죽음은 영원한 고통에서 해방되는 길이기 때문이다. 암살자도 충격을 받았지만 결국 머리를 숙여 감사했다. 현재로 돌아와 각성한 지 꽤 시간이 지났다. 아버지는 싸움을 위해 장갑을 만들어줬지만 거절당했다. 이 작은 몸으로 근접전을 벌이면 상대에게 닿기도 전에 죽을 거라 생각했기 때문이다. 아버지와 아들은 나무검으로 연습을 시작했다. 초반엔 평범하게 싸웠지만 다이논이 힘을 쓰자 아이도 따라했다. 한 번의 공격으로 아버지의 막대기가 부러졌다. 아토는 흡족한 미소를 지으며 자신이 잘하는지 물었다. 민은 너무 재능이 뛰어나서 정식 스승에게 배우라는 제안을 받았다. 하지만 앨리스는 아들을 떠나보내기 싫어 반대했다. 남편은 직접 가르치겠다 했지만 아들의 재능이 너무 커서 자신이 다 키워내지 못할까 걱정했다. 제대로 된 스승이 있다면 훨씬 나을 거라 생각했다. 어머니는 마법이라면 자신이 가르칠 수 있다고 했지만 특별한 능력이 있다는 이유로 꾸중을 들었다. 아버지는 아토가 방금 마나로 강화된 무언가를 부러뜨렸다고 말했다. 농담이 아니었다. 아토는 겨우 네 살이었다. 미래를 위한 선택이라 어머니도 마지못해 동의했다. 하지만 세상에서 가장 귀여운 아토가 낯선 곳으로 떠나는 것이 너무 슬펐다. 베노는 아들이 귀엽다는 데 동의했지만 아내를 설득하려 애썼다. 원만히 해결하기 위해 민은 부모님께 모두 함께 가는 것은 어떠냐고 물었다. 두 사람은 그 말에 동의하며 가족이 함께 이사할 준비를 시작했다. 며칠 후 아버지의 모험가 팀이 마중 나왔다. 민은 자신을 아토라고 소개하며 도움을 부탁했다. 지난번 집을 부쉈을 때도 이들이 와서 고쳐주었다. 그들은 팀 에이치에스라는 팀 소속이었다. 부모님도 결혼 전에 이 팀에 있었기에 모두가 친했다. 팀원들은 아담, 안젤라, 댄, 헬렌, 제스민이었다. 모두 이 아이의 이해심 깊고 뛰어난 재능에 호감을 보였다. 모두 가족을 새 집까지 호위하며 민의 학업 시작을 준비했다. 이곳에서의 첫 긴 여정이었다. 전생과 달리 교통수단은 없었지만 부모님과 함께라 즐거웠다. 도중 모두 휴식을 취했다. 아토가 들은 바로는 목적지는 시러스라는 도시였다. 새 집에 기대를 품었지만 몇 가지 문제도 있었다. 이 세계에서는 이동수단이 전생보다 부족하지만 부모님과 함께라 매우 즐거웠다. 모든 것이 멈추고 휴식을 취할 때까지. 아토가 들은 바로는 목적지는 시루스 시티다. 새 거주지에 대한 기대가 크지만 동시에 맞서야 할 문제가 있다. 주변엔 사나운 야수들이 많아 전혀 안전하지 않다. 다행히 팀원들의 실력은 뛰어났다. 제스민, 아담, 헬렌은 모두 아버지처럼 어멘터이고 안젤라와 댄 아저씨는 어머니처럼 주루의 아이들이다. 이 팀은 구성원 간 유대가 강해 협력이 아주 잘 맞는다. 아토 자신도 빨리 강해져야 한다고 생각했다. 밤이 되어 늑대 덕분에 가족은 맛있는 식사를 했다. 여행 중간이라 아토는 요구하지 않았지만 적어도 오늘 사냥한 고기는 아주 신선했다. 어머니는 많이 먹지 못해 맨이 걱정했다. 남편의 손에 상처를 보고 앨리스도 회복하려 했다. 이때 나머지 팀원들은 누가 뒤따르는지 경계하며 밖에 대기했다. 그녀의 기술은 이 세계에서 매우 특별하다. 어머니 같은 마법사는 극히 드물기 때문에 능력을 숨기는 것이 일반적이다. 부모님이 외진 곳에 사는 것도 이 능력을 감추기 위함이다. 회복이 끝나자 아담은 잠들기 전에 근육을 풀자고 제안했다. 동시에 아토의 능력도 확인하려 했다. 그는 창을 사용하는 전사로 이번 가문의 전쟁은 여러 불리한 점이 많았다. 몸도 그렇고 힘도 아직 어린아이에 불과해 부족한 점이 많았기 때문이다. 접근할 방법을 찾고 있었다. 모두가 꽤 흥분해 있는 모습을 보며 네 살짜리 아이였던 자신을 기억하는 사람이 있을까 궁금해했다. 상대는 전혀 봐주지 않았기에 어린 소년도 최선을 다해 싸울 수밖에 없었다. 아, 토는 발에 마나를 집중시켜 속도를 높였고 무거운 아담을 끌어올렸다. 순식간에 뒤로 빠져들어 배려했지만 반격당했다. 너무 어린 몸이라 충격에 휩쓸려 날아갔다. 다행히도 그녀가 안젤라는 마법으로 다른 이들을 막아내며 그 남자를 과도한 행동으로 꾸짖었다. 아담은 아, 토를 괴물이라 여겼다. 봐주면 자신이 당할 테니까. 자스민은 소년의 움직임에 극도로 흥미를 느꼈다. 그녀는 방금 맨이 어떻게 그렇게 빠르게 움직였는지 묻고 아토에게 가르침을 청했다. 그 눈빛을 보며 젊은 왕은 이 사람이 필요한 것을 얻을 때까지 결코 포기하지 않을 자임을 알았다. 그들의 여정은 다음 날들에도 순조롭게 흘러갔다. 아, 토는 책에서 배울 수 없는 새로운 것들을 많은 이들에게 배웠다. 또한 소년은 자스민에게 발에 마나를 주입해 속도를 높이는 법을 가르쳤다. 그러나 이 기술은 누구나 할 수 있는 게 아니었다. 그날 이후 언제나 이 언니가 아토를 감시했다. 다음 날은 맨의 생일이었다. 그녀는 아토가 가르쳐준 속도 증가법에 감사하며 특별한 칼을 선물로 가져왔다. 이 무기는 특별히 설계되어 상황에 따라 줄과 연결해 사용할 수 있었다. 자스민이 이렇게 누군가와 친밀한 모습을 본 건 드문 일이었다. 앨리스는 그저 아들이 너무 귀여워서 그런 거라 생각했다. 그들이 계속 가려던 찰나, 갑자기 맨이 어머니에게 이상한 기운이 감지되었다. 갑작스러운 움직임 후 모두가 도적대의 공격을 받았다. 적은 매우 많아 이곳을 완전히 에워쌌다. 목표는 여성과 아이들이었다. 어딜 가나 이런 자들은 존재하는 모양이었다. 전투는 빠르게 시작되었다. 어머니는 아토를 안심시키며 자신이 여기 있으니 걱정 말라 했다. 모두 함께 힘을 합쳐 도적들을 맞섰다. 개인 능력으로는 그들이 훨씬 우월했다. 하지만 상대 수가 너무 많아 각자의 힘이 한계에 다다랐다. 레노는 곧 쓰러졌지만 굳건한 태도를 보이며 어머니와 맨을 안심시켰다. 특별한 능력이 알려지면 더 위험해질 테니. 아버지는 아들에게 어머니를 먼저 데리고 가라 하고 이곳은 모두가 지키기로 했다. 처음엔 힘이 충분해 싸우려 했던 아토였지만 어머니의 뱃속에 태아가 있다는 사실을 듣고 맨의 말에 따랐다. 이 일은 아직 태어나지 않은 동생을 지키기 위한 것이기도 했다. 형제들이 앞장서 도망칠 길을 닦았다. 아, 토는 마음속으로 모든 것을 빼앗긴 자신이 다시 빼앗길 위기에 처했다는 것을 생각했다. 아마 전생이 엿보일 것이다. 그때 한 마법사가 마법 공격을 시도했다. 아, 토는 이를 느끼자 어머니를 밀쳐내고 자신은 벼랑 아래로 떨어졌다. 최소한 저자를 끌고 가려 칼을 던졌다. 두 어른이 급히 방어 마법을 발동했지만 시간에 늦었다. 바로 그 순간 맨은 가족을 잃는 감정을 이해하기 시작했다. 그리고 자신을 암살하려 한 자의 간청도 들었다. 그는 가족을 지키기 위해 목숨을 걸었지만 후회하지 않았다. 가장 안타까운 건 부모를 다시 못 만날까 두려웠다는 것과 태어나지 않은 동생을 돌보고 싶다는 마음이었다. 밤이 되자 아, 토가 갑자기 깨어나 자신이 죽지 않았음을 깨달았다. 그때 거대한 생물이 나타났고 더욱 놀라운 것은 맨의 이름을 알고 아침 인사를